네, 저는 강동경희대학교 한방병원 한방암센터장 윤성우라고 합니다. 한방암 치료는 예전부터 아주 많이 해왔고 현재는 세계적으로 한방암 치료가 각광받고 있고요. 또 통합암 치료라는 이름으로 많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암 환자들의 통증, 피로, 식욕부진 이러한 여러 가지 암 관련 증상들을 이제 케어해주고 그다음에 삶의 질을 높여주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암 환자들이 이제 항암 치료나 수술이나 방사선 치료 등 이제 힘든 치료를 겪으면서 나타난 여러 가지 부작용을 감소시켜주고 전체적인 생존 기간을 길게 해주면서 삶의 질을 올리는 그러한 효과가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굉장히 지금 연구가 많이 되고 있고 암 환자들이 많이 치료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초기 암인 경우는 수술을 해서 근치적인 완치를 목표로 해야 됩니다. 한방치료가 수술 이후에 재발이 많이 되는데 재발을 이제 방지하는, 억제하는 효과가 있고, 그 다음에 수술 후에 어떤 회복력을 빨리 촉진시키는 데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진행성 암인 경우는 항암 치료라든지 방사선 치료를 하게 되는데, 이런 경우는 이제 후유증이 많이 나타나게 되고, 또 그러한 치료들은 사실 어떤 일정한 내성이 생기기 때문에 치료의 한계가 현재 상태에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 경우에 병행 치료를 통해서 어떤 부작용을 감소시키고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의 효과는 상승시키는 그러한 목적을 두고 있고요. 이러한 여러 가지 목적을 가지고 한방 치료를 이제 시행하고 있습니다. 한 분은 80세의 노인이셨는데요. 그분은 이미 저한테 오셨을 때 신체 활력 지수가 너무 떨어져 계신 분이에요. 주로 이제 그 침대에 침상생활 많이 하시는 그런 분이고, 그 다음에 복통, 설사, 혈변 뭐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서 사실은 이제 다른 의대 병원에서 항암 치료를 할 수 있는 체력이 아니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고 오셨어요. 그래서 이제 한의학 치료를 제가 한두 달 정도를 해서 그런 증상이 굉장히 많이 감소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면역력이라든지 신체 활력이 좋아지셨어요. 일상생활 할 정도로 두 달 만에. 두 번째는 이제 재발 방지 사례입니다. 이분은 남자 한 60세 정도 되시는 분인데, 그분도 대장암에서 폐, 간 전이가 다 됐습니다. 근데 그분은 체력이 그래도 괜찮으셔가지고 대장암도 수술하고 간전이도 하고 폐도 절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항암 치료도 받으셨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그게 세 번을 재발을 하고 세 번 다 또 부분 절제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하도 폐를 부분 절제를 네 번을 하셨기 때문에 뭐 가슴이 이제 숨이 가쁘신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 오셔서 한방치료를 시작하셨고, 다행히 그분이 지금 한 5년 이상이 됐는데 한방치료만으로 그렇게 세 번, 네 번 재발됐던 게 한 번도 재발 없이 현재 굉장히 건강하게 살고 계십니다. 그런 효과가 있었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좋은 것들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해야 되고, 남이 좋다고 해서 나한테 꼭 좋다라고 그건 생각하는 일반화시키는 거는 좀 그런 오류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하는 거는 우리가 걷기라든지 이런 유산소, 자기 체력에 맞는 운동을 하셔야 돼요. 이제 내가 체력이 안 되는데 무리하게 하셔도 안 되고 피로가 쌓이면 안 되거든요. 또 체력이 되는 만큼의 어떤 신체 활동을 하시고, 그 다음에 한식 위주의 어떤 그 이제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시면서 이제 인스턴트라든지 뭐 이런 음식은 좀 피하시는 거가 기본이고, 가장 중요한 것은 정서적인 안정입니다. 환자들은 불안하고 우울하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어떤 정신적인 문제가 생기고, 이로 인해서 뭐 스트레스, 그다음에 불면증 같은 것들이 이제 생기게 되는데, 그 정신적인 면에서 먼저 안정을 취하면서 치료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